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16일 한국경제, 오늘의 제목은 외국인 심상찮은 매도 행진, 한국 증시서 속도 조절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2% 하락, 3100선이 깨져 거침없는 상승 랠리를 펼치던 주식시장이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15일 2.3% 하락을 한 3085에 마감하였습니다. 지난 8일 돌파한 3100을 5거래일 만에 내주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은 일제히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신축력 증시에 뛰어든 개미 투자들 사이에 잿빛 금요일이라는 자조 섞인 반등을 쏟아내었습니다. 대형주 위주로 투자에 나선 개미들은 코스피 지수가 3100선 밑으로 주저앉자 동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70조에 달하는 실탄을 쥐고 있었지만 연일 매물을 쏟아내는 외국인과 기관의 벽은 높았습니다. 우울한 잿빛 금요일, 이날 개인들은 2조 원어치의 넘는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단기 과열 논란에도 과감히 주가 하락을 매수의 기회로 봤습니다. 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매물을 받아내기에는 역부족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이날 각 7,500억과 1조 4천억 원어치를 내던졌습니다. 최근 개미들이 집중 매수한 대형주를 주로 팔았습니다. 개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종목 가운데 하나인 셀트리온은 이틀 새 15% 가까이 폭락하였습니다. 삼성전자, 셀트리온 외에는 시총 50위 가운데 46개 종목이 하락하였습니다. 외국인의 움직임도 심상찮았습니다. 외국인은 올 들어 2조 원어치 넘는 코스피 200 지수 선물을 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의 선물 매매 흐름은 국내 증시에 대한 장기적인 전망이 담겨 있습니다. 통상 선물 매수는 상승 베팅을 매도는 하락 베팅을 의미합니다. 최근 외국인의 행보는 지난 11월 달러 약세에 힘입어 3조 6천억 원의 선물을 순매수한 것과 상반되는 모습입니다. 전균 삼성증권 연구원은 작년 말부터 외국인들이 약 4조 원의 선물을 매도하고 있다며 향후 국내 증시에 나타날 수 있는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려는 의도로 보인다고 분석하였습니다. 국민연금 30조 원 더 팔까? 외국인들은 선물 외에도 대장주 삼성전자를 집중 매도하였습니다. 올 들어서만 우선주를 포함해 3조 원어치에 달하는 삼성전자 주식을 팔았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가 급격히 상승하면서 차익 실현에 낯선 영향이 큽니다. 주가가 급등하고 원달러 환율이 오르면 국내 주식 비중을 줄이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펀드 자금 가운데에 신흥국 펀드로 자금 유입세가 올 초 꺾였습니다. 국제금융센터에 따르면 석 달 넘게 자금이 유입되는 신흥국 펀드는 1월 첫째 주 16만 주의 순유출로 전환하였습니다. 노동길 NH증권 연구원은 엑스레이에서 발을 떼기 시작했다고 진단하였습니다. 기관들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차액 실현, 목표 비중 조정 등의 이유로 올 들어 단 하루를 제외하고 연일 국내 주식을 팔고 있습니다.